예, 요거는 몽이 사각 행거라는 제품인데요. 요런 제품은 이제 그냥 라이터로 해서 붙이시면 되잖아요. 근데 하중이 한 500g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. 안 되는데 이 제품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못을 같이 박아서 사용하는 제품인데, 그냥 사용하면 700g까지 버티는데 못을 사용하면 1.5kg까지 하중이 걸린다고 그럽니다. 어떤 방식이냐면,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이렇게 붙인 다음에 좀 가운데다가 못을 박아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작은 못이 들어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요 못까지 박으면 하중이 한 1.5kg까지 버틴다고 그러더라고요. 상당히 무게가 좋은데 강한데, 자자자자자 버티나 해볼까요? 아이고, 책상이란다. 자자자자. 이거를 붙였는데 글쎄요, 떨어질래나? 하여튼 이게 3kg 넘을 것 같은데 무거운 거 올려놓고 그러지 않을 것 같아서 해놓긴 했는데 이렇게 하시고요. 그냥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 이걸 이렇게 덮어서, 야, 들어가라. 뭐 문제가 있나요? 아, 못을 좀 덜 박아서 그런가? <laughs> 아, 저걸 좀 확실히 더 박아야지 요게 좀 걸리는데, 이렇게 하면 된다고 그러네요. 가격은 똑같습니다. 4개에 1,000원 정도로 하는데, 이건 이제 망치 작업을 하셔야 되고, 이렇게 무거운 작업 하실 때 콘크리트 못으로 박으면 잘 안 박히거든요. 아무래도 이제 못질 못 하시는 분도 계시고, 콘크리트 못이 좀 이제 강하기 때문에 좀 망치를 세게 하셔야 되는데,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간단하게 하셔도 잘 들어갑니다. 못이 좀 작아 가지고요. 참고하셔서 다이소 가시면 4개에 1,000원에 판매하니까요. 몽이 사각 행거라고 되어 있습니다. 다이소 가셔도 있고 천원샵 가셔도 있으니까 좀 하중이 있는 거 제품 붙이실 때는 이 제품 이용해서 붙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